각각의 셀들은 고유의 주소를 가지고 있고 이름 상자에서 여러분이 지정한 이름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중에 다른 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이름 상자의 그 목록을 선택을 해서 그 위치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라고 이전의 강좌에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름을 정의하는 것은 하나의 셀 단위가 아니라 여러 가지 범위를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을 이 부위를 2분기라고 입력을 하고 나중에 보시면 그 1분기를 입력을 하시면 설정된 어떤 그 세 가지의 셀 모두가 다 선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역에 이름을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편리한 부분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 총수량을 구한다라고 했을 때 자동 합계를 누르시고 이 수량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엔터를 누르시면 그 수치가 정해지는데, 지금 그 계산식은 D3번에서 8번까지의 어떤 셀들 범위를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 수량 범위를 이렇게 입력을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시면요, 동일한 계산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셀 주소를 입력을 해서 만든 범위나 그 범위에 세팅되어 있는 어떤 이름, 정의된 이름을 가지고 그 범위를 넣어준다거나 모두 다 동일한 계산 결과를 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유용한 이름 정의는 정리가 잘 된 목록 같은 경우에는 더욱 쉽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 항목마다 그 아래쪽에 있는 데이터들을 그 항목명으로 이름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수식 탭에 가서 이름 정의 아래쪽에 보시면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은 이 선택 영역에서 만들 건데 이 왼쪽 열은 잠깐 빼주시고요. 첫 행에 있는 이름이 이 아래쪽에 있는 데이터들의 범위가 되겠다. 그렇게 지금 설정을 한 거고요. 확인을 누르면 이 이름 상자를 열어보면은 매출, 그러면은 이 매출이라는 어떤 단어 아래쪽에 있는 데이터들이 매출이라는 영역으로 좀 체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량하시면 이 부분이 수량으로 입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내용을 입력을 하고 1월에 어떤 그런 데이터 수치, 2월의 데이터 수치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싶은 경우라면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 다시 누르시고 왼쪽 열에 있는 것을 영역의 이름으로 설정을 해달라 확인을 누르시면 이름 상자에서 5월을 눌러보시면 5월에 해당하는 데이터들의 열이 선택이 되고요. 6월을 선택하시면 6월에 해당하는 데이터들이 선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 정의를 잘 해두시면 다른 워크시트에서 데이터 작업을 할 때도 굉장히 편한데요. 지금 현재 이 영역이 매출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2번 워크시트에서 그 매출 총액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자동 합계를 누르시고 이 범위 안에 매출이라고 이름 정의된 영역을 입력을 해주시면, 자, 엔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 1번에서 이렇게 영역 범위가 되어 있는 이 데이터들의 총합을 이렇게 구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좀 더 보기 좋은 형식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 쉼표 스타일이라든가 글꼴 크기, 서식 등을 조정을 할 수도 있겠죠.